톰과 제리에 나오는 그런 치즈 같아요. 요렇게 파를 심을 거거든요, 이따가. 구멍이 뽕뽕 뚫린 그 톰과 제리에 나오는 그런 치즈 같아요. 이렇게 하면 아니면 이렇게 감는 게 낫겠다.
치즈가 이렇게 탁 녹는 치즈가 아니라 별로네요. 뚝뚝 끊어지는 치즈라. 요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더 뭐 넣지 말고.
얼씨? 오늘은 남편이 시간이 된다고 해서 오랜만에 날씨도 좀 좋겠다 해서 외출을 했는데 그냥 워싱턴 DC 가서 조금 놀다가 버지니아 넘어가서 버거 먹고 그러고 다시 집 쪽에 돌아와서 집 근처 한인마트에 들려서 그러고 왔습니다. 파를 심을 거거든요, 이따가. 요거 지금 수경재배 이렇게 물에다가 심어가지고 뿌리를 내리고 있는 중인데 얘를 이제 흙에다가 심으려고 하는데 두 개밖에 없어서 조금 더 샀어요. 두 개를 더 사서 요 네 개를 심으려고 한인마트를 간 건데 가니까 모종이 있더라고요. 이렇게 4개, 두 개씩 총 8개 모종이 이렇게 파는데 대파 모종. 이게 대파는 어떻게 <laughs> 키워야 되는지 사실 잘 모르겠는데 그냥 흙에 심고 물 주면 되겠죠? 요거랑 그다음에 여기 사온 거 요것도 이렇게 한 잘라가지고 하얀 부분만 하나, 둘, 셋, 네 개. 네 개를 일단은 흙에다 그냥 심을 거예요. 이거는 예전에 사온 건데 뿌리가 거의 없었어요. 근데 물에다가 이렇게 넣으면 뿌리가 나온다고 해서 이렇게 물에다 놨는데 요건 조금 자라긴 자랐는데 많지는 않고요. 요거는 뿌리가 많이 자랐어요. 이게 처음에 뿌리가 두 개밖에 없었는데 뿌리가 요렇게 물에 담궈 놓으니까 이렇게 뿌리가 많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대파 모종을 일단은 화분에 심을 거고요. 그리고 집에 고추장이 이제 얼마 안 남아서 고추장, 김밥김. 집에 지난번에 산 거 아직 많이 남았는데 그게 너무 질겨서 못 먹을 것 같아서 그냥 새로 샀어요. 이거 예전에 한번 먹어본 적 있는데 비비고 김밥김 괜찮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요거를 샀습니다. 그리고 포기김치, 그리고 유부초밥. 그게 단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오늘은 34.24불 이렇게 들었습니다. 지금 요렇게 일단은 대파를 4개 심었고 2개는 미리 지난주부터 수경재배를 하던 거고요. 요건 오늘 2개 사온 거 이렇게 심고 물까지 줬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요 모종 다닥다닥 심을 거예요.